를 알기 위해서 청음기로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소리가 들리네요. 틀림없습니다. 약 아래일 수도 있고요. 오늘은 자동세차장에 누수 탐지하러 왔습니다. 날씨가 참 좋네요. 기계실 뒤쪽에서 물이 새네요. 반대편은 화장실인데. 화장실에서 압력 테스트 하겠습니다. 먼저 가스를 넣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가스가 탐지되네요. 가스가 탐지되어도 이 근처란 뜻이기 때문에 아직 좀 더 구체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위치를 알기 위해서 청음기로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소리가 들리네요. 틀림없습니다. 약 아래일 수도 있고요. 이곳을 파쇄드릴로 파보겠습니다. 누수된 곳을 사진으로 보관해야 고객님에게 설명을 잘할 수 있어서 늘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.
철사가 있어서 배관이 좀 번거로워 잘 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누수가 되었네요. 다 마쳤습니다. 이번 누수의 특징은 배관연관 과정에서 좀 무리하게 연결시켜서 연결 부위에 누수가 생겼네요.